안녕하세요. 한의사 류마지기 유창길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감수한 책 류마티스 걱정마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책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방법도 마지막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류마티스 걱정마가 나오게 된 과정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이 책을 번역하신 번역자분께서는 제가 예전에, 아주 예전에 일본어 학원에 다녔었는데 그 일본어 학원에서 저에게 일본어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이십니다. 그런데 제가 일본어를 배운 그 시점 이후에 아주 오랜 이후에 제 진료실에서 우연히 류마티스를 치료하러 오셨다가 저와 다시 재회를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묘한 인연인데 두 번의 만남을 가지게 된 것이죠. 일본어 학원 선생님과 제자, 그리고 진료실에서의 의사와 환자로서 이렇게 만나게 된 것이고, 저와 만나기 전까지는 양방에서 류마티스 양약을 복용하면서 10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약물을 복용하시다가 관리가 어느 시점부터 갑자기 안 되고 통증이 심해지면서 방법을 찾다가 한방치료를 해보고자 저를 찾아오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류마티스 한방치료를 통해서 양약 끊고 아이까지 가지는 경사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2세의 축복도 얻으셨고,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그동안의 본인의 류마티스 관리법, 현대의학적으로만 치료해온 자신의 방법, 이것보다 뭔가 더 좋은 방법이 있지 않나, 내가 여태까지 했던 방법보다 더 바람직한 방법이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시게 되었고, 그래서 일본어 전공자시다 보니까 이렇게 일본에서 류마티스에 관한 책들을 검색을 하시다가 일본에서 류마티스를 극복하신 어느 여성분 와타나베 치하루 씨의 류마티스 감사, 이게 원 제목입니다. 제 블로그 내 사랑 류마티스 같은 느낌의 말인데 류마티스의 감사라는 단어를 붙인 원 제목입니다. 류마티스 감사가 한국에서는 류마티스 걱정마로 이제 출간이 된 것인데, 이 일본인 와타나베 치하루 씨의 책을 보고 본인의 상황과 너무나 흡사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단숨에 책을 다 읽으시고 한국에 번역을 하고자 바로 번역 작업에 들어갔고, 그리고 저에게 감수를 맡기셨기 때문에 제가 감수까지 맡아서 한국에 힘들게 아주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출판이 된 것입니다. 이 류마티스 걱정 마라는 책은 그래서 사연이 많은 책입니다. 여러 사람들의 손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나오기까지 아주 여러 번의 인연, 힘든 과정을 통해서 나온 책입니다.
이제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요. 이 책을 이제 많이들 구입해서도 보셨고 제 블로그에서 이벤트를 통해서 무료로 받아보신 분도 많이 계십니다. 근데 이 책을 통해서 얻으시는 게 이제 많으신데요. 이제 많이 질문해 주신 게 이분이 드셨던 허브 영양제라든지 각종 치료법, 민간요법들 질문이 제일 많습니다. 그 방법들, 그게 무엇이냐, 그 약재는 무엇이냐, 그 영양제는 무엇이냐, 이런 질문들 많이 해주시는데, 제가 생각할 때 이 책에서 중요한 부분은요, 이분이 그런 뭐를 먹었다, 어떤 영양제를 먹었다, 어떤 치료법을 했다, 그런 것이 아니고 류마티스 관절염이 발병한 이후 그 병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낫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 류마티스 관절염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을 떠나보내기까지의 심경의 변화, 그리고 마음가짐, 그리고 노력의 과정들, 양약으로만 복용할 생각을 하기보다는 양약에 의지하지 않고 내가 류마티스 관절염이 근본적으로 낫기 위한 방법을 찾기 위한 노력들, 그 과정들을 좀 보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류마티스 관절염이 불치병이 아니라는 생각과 함께 긍정적인 마음으로 류마티스 관절염을 이겨내는 그 과정들, 그 마음의 변화, 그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봐주시면 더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류마티스 걱정마 받으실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블로그 내 사랑 류마티스에 들어오시면요, 상단에 이 블로그 배너가 있고 우측 제일 상단에 보면은 안부 게시판이 있습니다. 안부 게시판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에 글을 쓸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글을 남겨주시면 출석 한 번이 되고요. 총 21회, 3주간 매일 출석을 해주시면은 21회가 되는 순간에 제가 책을 주소로 무료로 한 부를 보내드립니다. 이 출석은 하루에 한 번씩 21번 하시는 과정 동안에 저하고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저에게 매일 한 번씩 또 질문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제가 그거에 대해서 매일매일 또 답변을 즉각 즉각 드리고요. 저하고 21일 동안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21회가 지나면은 제가 이 책 류마티스 걱정마를 집 주소까지 바로 택배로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이 책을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자비를 들여서 이렇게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참여하시고 책 많이 받아보시고 류마티스 관절염을 극복한 분들의 얘기를 들으시고 류마티스 관절염은 불치병이 아니다, 나을 수 있다는 생각들을 많이 가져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류마티스 걱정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